여러분 안녕하세요, 순탄아빠입니다. 어, 오늘 아주 비극적인 소식을 들었는데요. 아, 어떻게 말해야 될지. 일단 제 유튜브 영상에 보시면 이제 국민 아기 욕조 이 종 세트라고 슈너글 아기 욕조랑 어, 다이소 아기 욕조 이렇게 비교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, 거기에 이제 MBC 어떤 기자분께서 어, 댓글을 남겨주셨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에 문제가 있다고 좀 취재를 원한다고 댓글 남겨주셨었는데, 일단 어, 확인해 보니까 오늘 또 이렇게 뉴스가 나갔더라고요. 어, 아, 이 아기 욕조의 문제점이 뭐냐? 문제점이 뭐냐면 이 고무마개입니다. 어, 이제 물을 뺄 수 있는 고무마개인데, 이 고무마개 자체에서 환경호르몬 어, 기존 수치의 육백십이 배라는 수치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프탈레이트계 가소제라는 건데, 이 프탈레이트 가소제가 플-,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만들 때 쓰이는 화학 첨가제인데요. 장기간 이제 피부에 노출되다 보면은 간과, 어, 신장에 손상을 입힐 수 있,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, 저희 순탄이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쓰-, 썼던 건데, 아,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싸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쉽게 구할 수가 없어요, 다이소 내에서도. 그래서 품귀 현상을 빚고 있는데, 이 가격 자체가 그때 제가 살 때 당시에 오천 원 정도 싸고 간편하기 때문에, 어, 거의, 거의 대부분 사셨을 거예요. 리콜이 떨어졌고요. 리콜 명령이 떨어졌고, 이제 이 다이소 아기 욕조는 더 이상 쓰지 않을 겁니다. 아, 일단 그래서 다이소 아기 욕조를 갖고 계신 분은 빨리, 어, 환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. 기분 나쁩니다.